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교회 유형욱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 보내고 계시죠? 내일서부터 구정 명절 연휴가 시작이 되는데 혹시라도 먼 길 가시는 분들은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모두가 가족들과 정말로 편안하고 감사한 명절 연휴를 보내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도혁명 시리즈 10번째 시간이고 오늘 그 사사기에 등장하는 삼손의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원래 이 성도혁명 책에 이 내용이 들어가려고 했다가 다른 주제들에 의해서 좀 밀려나서 사실 성도혁명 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대부분 성도들이 알고 있는 이 삼손이란 인물은 엄청나게 힘이 센 장사로 이렇게 삼손을 알고 있는데, 사실 사사기가 말하고 있는 이 삼손의 이야기는 이런 엄청난 힘이 센 한 영웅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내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삼손의 이야기를 좀 자세히 살펴보면서 이 삼손의 이야기 속에 담겨있는 이 복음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이 삼손의 힘의 근원이 우리는 머리카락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정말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삼손의 힘의 근원이 무엇이었을까? 오늘 이 내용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은 이 성경의 그 사사기 13장에서 16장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삼손이 태어날 당시에 이스라엘은 블레셋의 압제 속에 있었고, 그 이유는 이스라엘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이 블레셋의 손에 넘겨준 상황이었습니다. 사사기 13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여러분, 이러한 상황에서 자식이 없었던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자식이 없었어요. 근데 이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의 그 아내에게 어느 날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에게 잉태의 소식을 알려주고 또 앞으로 태어날 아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사사기 13장 5절입니다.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지금 이 하나님의 사자가 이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나서 앞으로 네가 잉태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이 수태의 고지를 하는 장면을 보면 여러분들 생각나는 장면 있지 않으세요? 네, 우리는 너무나 아주 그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예수님의 이 탄생을 알리는 장면이 금방 떠오릅니다. 누가복음 1장 31절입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여러분, 이렇게 삼손의 탄생은 예수님의 탄생의 모습을 그대로 모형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뭔가 블레셋에게 압제를 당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인물로 삼손이 이렇게 태어나듯이 우리가 이 죄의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주의 백성들을 구원하러 오시는 예수의 모습으로 그대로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노아의 아내에게 하나님의 사자는 앞으로 태어날 아들을 구별하여서 나실인으로 구별하여 키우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나실인이었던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예수님의 머리가 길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하나님의 사자에 의해서 지금 앞으로 태어날 아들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이 모든 상황을 봐서 이 삼손이라는 인물은 이 예수님을 예표하는 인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하나님의 사자가 앞으로 태어날 아들을 나실인으로 구별해서 키우라 라고 말하죠. 여러분, 이 민수기에 보면 이 나실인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나실인이 지켜야 될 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6장 3절에서 6절입니다. 포도주와 독주를 멀리하며 포도주로 된 초나 독주로 된 초를 마시지 말며 포도즙도 마시지 말며 생포도나 건포도도 먹지 말지니 자기 몸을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포도나무 솟아는 씨나 껍질이라도 먹지 말지며 그 서원을 하고 구별하는 모든 날 동안은 삭도를 머리로 그의 머리에 대지 말 것이라. 자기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날이 차기까지 그는 거룩한즉 그의 머리털을 길게 자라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날 동안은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 것이요. 지금 우리가 방금 본 바와 같이 민수기에서는 나실인은 절대로 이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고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고 포도에 관련된 포도의 소산들 그 어떤 것도 입에 대지 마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나실인의 규정을 따라서 삼손은 긴 머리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자의 말대로 태어난 삼손은 자라면서 점점점 그의 삶이 하나님께 구별된 나실인의 삶을 살아야 하는데 실제로 그의 삶은 이 구별된 나실인의 삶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그는 심지어 이방 여인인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려고 했고 부모에게 이 말을 당당하게 합니다. 여호와의 사자로부터 이 아들을 특별히 구별된 나실인으로 키우라 라는 말을 들었던 부모는 이러한 삼손의 행동이 이해를 할 수 없었고 아주 애간장이 탔습니다. 사사기 14장 3절입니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내 형제의 딸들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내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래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너무나 분명하게 명령을 했습니다. 너희는 절대로 그 이방 여인들, 다른 지역의 여자들을 아내로 들이지 말고 너희 딸들을 다른 지역에 시집 보내지도 말라라고 강하게 명령을 하셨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34장 15절에서 16절입니다. 너는 삼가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그들의 신들에게 제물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제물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을 네 아들들의 아내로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들의 신을 음란하게 섬기며 네 아들에게 그들의 신들을 음란하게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여러분, 너무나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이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은 이러한 하나님의 명령이 하나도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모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가르쳐야 할 사사조차도 자신의 아들들과 딸들을 이방 사람들과 다 혼인시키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어쩌면 삼손의 이러한 행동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무척이나 자연스러웠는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손은 나실인으로 구별돼서 살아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삼손의 행동은 그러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맹세와 서원 같은 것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망나니같이 행동하는 이 삼손의 이 행동에는 또 다른 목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목적은 이 삼손을 통해서 블레셋을 치기 위한 명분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만들고 계셨고 이 삼손의 부모는 이러한 것을 전혀 알 길이 없었던 것입니다. 사사기 14장 4절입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지금 이 삼손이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려고 하는 이 모든 상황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후에 일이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보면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삼손은 이 블레셋 여자와 이 결혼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일들이 생깁니다. 삼손이 블레셋에 가서 이 잔치를 벌이는 와중에 그 지역에 있었던 블레셋 사람 30명에게 베옷 30벌 그리고 겉옷 30벌을 놓고 수수께끼를 냅니다. 그러나 결국 이 30명의 블레셋 청년들은 이 삼손이 낸 수수께끼를 풀지 못합니다. 사사기 14장 14절입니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먹는 자에게서 먹는 것이 나오고 강한 자에게서 단 것이 나왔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사흘이 되도록 수수께끼를 풀지 못하였더라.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이 30명의 블레셋 사람들은 이 삼손의 아내 될 여자, 이 블레셋 여자에게 지금 네 남편을 꼬드기든지 어떻게든지 이 수수께끼의 답을 알아오도록 지금 협박을 하면서 네가 그 답을 알아오지 못하면 너와 내 아비의 집을 불살라 버리겠다라고 협박을 합니다. 결국 이 협박을 받은 이 삼손의 아내 될 여자는 이 삼손에게 간청을 하게 되고 삼손은 마지못해 이 수수께끼의 답을 알려주게 됩니다. 사사기 14장 17절, 7일 동안 그들이 잔치할 때 그의 아내가 그 앞에서 울며 그에게 강요함으로 일곱째 날에는 그가 그의 아내에게 수수께끼를 알려주매 그의 아내가 그것을 자기 백성들에게 알려주었더라. 결국 이렇게 그 30명의 이 사람들이 수수께끼를 풀게 되니까 삼손은 그들에게 약속한 베옷 30벌, 겉옷 30벌을 줘야 합니다. 그런데 삼손은 이 모든 상황을 알면서 이 30벌의 베옷과 겉옷을 어떻게 구했느냐? 바로 이 블레셋 어떤 지방에 가서 30명을 죽이고 그들의 옷을 뺏어다가 이들에게 주었던 것입니다. 사사기 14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 바 되었더라. 여러분, 지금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지금 성경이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 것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결국 화가 나서 자기 집으로 간 삼손은 아차, 내가 결혼식이었지, 내 아내가 지금 블레셋에 있지 하고 이제 자기 아내를 찾으러 블레셋에 오는데 그 장인이 나는 당신이 화가 나서 내 딸을 버리고 간 줄 알고 지금 내 딸을 다른 남자, 네 친구에게 줘버렸다 그래요. 어이가 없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삼손이 또 그 일로 너무나 분개해서 너무 어이가 없어서 이 블레셋 지역에 여우 300마리를 잡아가지고 그 꼬리에다가 불을 붙여가지고 회를 달아가지고 이 밭과 논을 막 그 여우들이 다니게 합니다. 어떻게 해요? 다 불살라버린 거죠. 사사기 15장 4절에서 5절입니다. 삼손이 가서 여우 300마리를 붙들어서 그 꼬리와 꼬리를 메고 회를 가지고 그 두 꼬리 사이에 한 회를 달고 회에 불을 붙이고 그것을 블레셋 사람들이 곡식 밭으로 몰아들여서 곡식단과 아직 베지 아니한 곡식과 포도원과 감람나무들을 사른지라.
여러분, 점점점 일이 커지죠? 난리가 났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도대체 이 일을 벌인 자가 누구냐? 알고 봤더니 이 블레셋 어떤 여자와 결혼하러 내려온 유다 사람 삼손이에요. 그래서 그 당시에 자신들의 이 피해를 입었던 블레셋 사람들이 몰려와서 원래 삼손의 아내가 되려고 했던 그 여자와 그의 아버지를 불태워버립니다. 여러분, 지금 진행되는 이야기를 보면 이 블레셋 사람들의 이 잔혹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블레셋을 삼손을 통해서 지금 심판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내였던 여자와 그의 아비를 불태워 죽인 이 사실을 알게 된 삼손은 더욱더 화가 나서 그 일을 벌린 이 블레셋 사람들을 가서 다 죽여버립니다. 사사기 15장 7절에서 8절입니다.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내려가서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더라. 여러분, 삼손은 그냥 블레셋 여자와 결혼하려고 했지만 여기서 생겨나는 문제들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결국 이 삼손을 잡으려고 하는 이 블레셋 전체의 세력이 점점 점점 커지게 됐습니다. 결국 블레셋의 1000명의 군사가 이 유다 지파까지 옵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가 놀래서 너희들은 갑자기 무슨 이유로 우리랑 이렇게 싸우려고 왔느냐 하니까 우리는 너희랑 싸우려고 온 것이 아니다. 우리에게 이런 짓을 벌인 이 삼손을 잡으러 왔다. 삼손을 우리에게 결박하여 넘겨주면 우리는 그대로 돌아갈 것이다 얘기를 하죠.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유다 지파 3,000명이 몰려가서 이 삼손이 있는 곳으로 가서 너 나와라. 너희 때문에 우리가 다 죽게 생겼다. 이때 삼손이 대답합니다. 너희들이 직접 나를 치지 않고 나를 그냥 묶어서 그들에게 넘겨주기만 하면 내가 순순히 결박을 당하리라. 그래서 이 유다 지파 3,000명이 이 삼손의 이 손을 묶어서 결박해서 이 블레셋 군사에게 넘겨주는 순간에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 결박당한 삼손이 이 블레셋 군대에 넘겨줄 때 삼손의 그 결박한 밧줄을 삼손이 단숨에 끊어버리고 이 자기를 잡으러 온 이 블레셋 군사 1000명을 이 낙타 턱뼈로 다 죽여버리게 됩니다. 사사기 15장 14절에서 16절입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여러분, 이 순간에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신다는 사실을 성경이 분명히 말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일은 삼손이 하는 것이 아니고 삼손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 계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오로지 이 엄청난 혼자서 이 낙타 턱뼈를 가지고 1000명을 죽이고 있는 삼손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이 삼손이 갑자기 영웅이 되었고 블레셋 사람들에게는 이 삼손이 반드시 죽여야 할 원수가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이 사건으로 삼손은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지키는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간 지내게 됩니다. 사사기 15장 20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이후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 삼손이라고 하는 자는 반드시 죽여야 하는 눈의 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삼손을 죽이려 해도 그 엄청난 삼손의 힘 때문에 함부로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삼손은 결국 또다시 이 블레셋의 소렉 골짜기에서 살고 있는 들릴라라는 여자를 만나게 되고 또 그녀를 사랑하게 됩니다. 사사기 16장 4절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하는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여러분, 결국 삼손의 또다시 시작된 이 블레셋 여자의 사랑, 들릴라와 이 불같은 사랑은 결국 삼손을 파멸의 길로 이끌게 됩니다. 또다시 삼손이 블레셋 여자를 사랑한다는 소식을 들은 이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잡으려고 결국 은밀히 이 들릴라를 매수하게 됩니다. 사사기 16장 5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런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개씩을 네게 주리라 하니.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생각하듯이 삼손은 누가 봐도 엄청난 힘을 쓸 것 같은 엄청난 이 근육과 엄청난 체격을, 엄청난 피지컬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화 삼손에 나오는 그 삼손 주인공을 보면 엄청나게 건장하고 힘을 쓸 것 같은 그 주인공이 나옵니다. 성경이 말하는 삼손의 모습은 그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그냥 평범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삼손이었지만 실제로 싸움을 하게 되면 이 삼손이란 사람은 거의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엄청난 힘을 사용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지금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런 추측을 하는 것입니다. 저 평범해 보이는 저 사람에게 도대체 어디로부터 힘이 오길래 저런 엄청난 힘을 쓸까라는 것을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들릴라에게 그 삼손의 힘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알아내기 위해서 지금 들릴라를 매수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에게 매수당한 들릴라는 삼손에게 그 힘의 비밀이 무엇인지를 알려달라고 끊임없이 유혹하면서 알려달라고 재촉합니다. 처음 몇 번은 삼손이 귀찮으니까 거짓으로 말을 합니다. 그러면 가짜로 자기 힘의 비밀이 무엇인지 알려주자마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들릴라와 있을 때 그 자기가 알려준 비밀을 자기에게 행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덮치게 됩니다. 사사기 16장 11절 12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끄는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여러분, 마치 수사요원들이 잠복 근무하듯이 이 블레셋 사람들이 들릴라의 집에 매복하고 있다가 삼손이 알려준 대로 힘이 없어지는 비밀을 알자마자 삼손을 어떻게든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매번 삼손이 거짓으로 알려주었기 때문에 이 블레셋 군사는 삼손을 잡는데 실패하게 됩니다. 몇 번이나 자신이 가짜로 알려준 그 힘의 비밀을 이용해서 자기를 잡으려고 하는 이 상황을 보면 너무나 쉽게 지금 들릴라와 이 블레셋 사람들이 내통하고 있다는 것을 쉽게 눈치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손이 이걸 몰랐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손은 끊임없이 변함없이 들릴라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신이 끊임없이 사랑하고 있는 이 들릴라의 간청에 결국 삼손은 진실을 말하게 됩니다. 사사기 16장 16절에서 17절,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름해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여러분, 결국 이 들릴라에 대한 사랑 때문에 삼손은 자신의 그 힘의 비밀을 실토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나실인이기 때문에 이제까지 머리를 밀지 않았는데, 자르지 않았는데 이 머리가 없으면 나는 보통 사람과 똑같다라는 이 비밀을 말하게 됩니다. 이 진짜 비밀을 알게 된 들릴라는 자기 무릎에서 자고 있는 삼손의 머리카락을 다 잘라놓고 또다시 블레셋 군사를 부르게 됩니다. 이제는 진짜로 힘을 쓸 수 없게 된 삼손은 이 블레셋 군사들에게 잡히게 되고 그 자리에서 눈이 뽑히고 이 쇠사슬에 묶여서 블레셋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는 아주 처참한 상황이 됩니다. 사사기 16장 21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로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여러분, 여기까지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삼손의 이야기의 내용인데, 여러분, 이 삼손의 내용의 이 메시지가 뭘까요? 남자들이여, 여자를 조심해라, 뭐 이런 건가요? 함부로 이방 여자를 사랑하면 이런 꼴 당한다, 뭐 이게 성경의 메시지일까요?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 먼저 이 삼손의 힘의 비밀로 나오는 이 머리카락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사사기 16장 20절입니다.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나이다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지금 성경은 너무나 분명하게 삼손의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손의 진짜 힘의 근원은 그의 머리카락이 아니었습니다. 삼손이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그 엄청난 힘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삼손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쓸 수 있는 힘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삼손이 언제나 엄청난 힘을 쓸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삼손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했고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삼손이 가지고 있었던 그 엄청난 힘은 바로 삼손의 육체적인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힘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사사기에는 삼손의 힘의 비밀이 머리카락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 몸에 있어서 작든지 크든지 어떤 부분이든지 다 근육이 있기 때문에 약간 약간 힘을 쓸 수 있습니다. 심지어 발가락, 손가락, 새끼손가락도 이렇게 힘을 쓸 수가 있죠. 왜요? 근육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몸에서 그 어떤 힘도 쓸 수 없는 것이 바로 머리카락입니다. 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힘을 쓸 수 없는 부분이 바로 머리카락입니다. 그 머리카락이 힘의 근원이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삼손의 가장 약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힘을 주셨던 것입니다. 머리카락은 이 삼손의 연약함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는 나실인으로서 머리에 삭도를 대지 않았기 때문에 삼손이 삭도를 대지 않았던 그 긴 머리카락은 삼손과 하나님과 함께 하심의 상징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은 자신의 머리카락이 자신의 힘의 근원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들입니다. 여러분, 죄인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는 것은 우리가 죄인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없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믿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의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이 다음과 같이 자신의 약함을 자랑한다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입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자신의 여러 약함들을 자랑한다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약함으로 인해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삼손이 이와 똑같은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삼손의 힘의 근원이 머리카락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연약함을 통해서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이 성도는 삶 가운데 자꾸 우리의 약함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인정할 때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자신에게 힘과 능력이 있다면 우리는 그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절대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죄인들의 공통된 특징입니다. 그래서 성도인 우리에게는 약함이 강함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약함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중요한 한 가지만 더 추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말로 삼손의 이야기 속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끊임없이 자기의 약점으로 자기를 블레셋 군사에게 넘기려고 했던 그 들릴라를 왜 삼손은 그렇게 끝까지 사랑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기까지 자기를 속이고 기만하는 들릴라를 삼손은 왜 그렇게 사랑했을까요? 왜 그렇게 삼손은 미련하고 바보 같았을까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한번 곰곰이 잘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미련하고 바보같이 들릴라를 사랑했던 그 삼손보다 더 미련하고 바보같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분이 계십니다. 누구신지 아세요? 끊임없이 우리는 예수님을 배반했고 내 이익을 위해서 예수님을 부인했고 팔아버린 우리들을 예수님께서는 목숨까지 내어놓으시면서 삼손보다 더 미련하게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입니다. 지금 삼손이 이렇게 미련하게 들릴라를 사랑한 것은 바로 그 예수님의 사랑을 미리 보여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사기에 나오는 이 삼손의 이야기는 영웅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누구보다도 미련하게 바보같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 바로 그 예수님의 사랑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이제 삼손의 머리카락의 비밀과 그 미련한 사랑이 무엇이는지 여러분들 잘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들 모두가 그 미련한 사랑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예수님을 더욱더 찬양하고 사랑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혁명 시리즈 10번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